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열린 문제와 난제를 대비하는 50제를 풀어보는 반을 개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험이 뭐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지만 또 그렇게 조금 남은 것도 아닌 그런 시점이에요. 자, 지금 정말 중요합니다. 합격을 위해서 선생님들께서 공부하셔야 될 분량들이 정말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선생님들의 점수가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죠. 자, 지금 시점에는 선생님들이 그동안 공부했던 걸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정말 내가 자신 없는 열린 문제 한번 집중적으로 풀어보는 거, 그거야말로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자, 50문제입니다. 50문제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꼭 풀어보실 문제들을 모아서 50문제들을 풀어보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특별히 N수생 선생님들, 그쵸? 웬만한 문제는 다 됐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정말 내가 어디 틀렸는지 모르겠다. 열린 문제 뭐 묻는지도 모르겠을 뿐만 아니라 내가 쓰긴 썼는데 내 점수가 어디서 득점을 했고 어디서 실점을 했는지 모르겠다. 그런 하소연을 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셨어요. 자, 이 열린 문제를 집중 대비하는 50문제를 풀어보는 반, 이 반이 그런 선생님들께 꽉 정말 딱 맞는 그런 반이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여기에서 다루는 50문제는 모두 다 대학교수진이 함께 만든 문제들입니다. 자, 그래서 열린 문제와 난제, 정말 어려운 문제들 있잖아요. 난제를 대비하는 그런 반입니다. 열린 문제와 난제를 집중 대비하는 그런 반을 지금 시점에 이지선 쌤과 함께 하신다면 정말 좋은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지선 쌤의 그런 그 강의의 특징은 문제 같은 경우에도 다 대학교 수준이 만든 문제라는 특징이 있지만 해설이 정말 자세해요. 그리고 해설에다가 꼭 봐야 될 내용들을 한목에 딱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해설 자료 자체가 굉장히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잘 꾸며놓은 자료니까 해설 자료 꼭 유념해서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모범 답안 역시 대학교 수준이 함께 만든 그런 모범 답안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열린 문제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샘플을 많이 제공해주고 있어요. 자, 선생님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말 나는 열린 문제만 딱 어떻게 해결되면 정말 합격할 것 같아. 그런 선생님들 정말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지선 쌤과 한 번. 지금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개인 지도는 한 번으로 이렇게 엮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지선 쌤과 한 번의 개인 지도를 통해서 정말 바로 그곳, 바로 그것을 딱딱 찔러주면은 이제 선생님들의 문제점이 바로바로 해결이 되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요 반은 어려운 문제를 푸는, 그리고 열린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50제 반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난제, 어려운 문제들은 뭐냐 하면, 웬만해서는 좀 다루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다룹니다. 그런데 왜 안 다뤘을까요? 이제 너무 어려우니까. <laughs> 그렇죠? 그런데 너무 어려운데도 유아교육과 교수들은 관심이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국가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그런 교육부라든가, 그 다음에 시도교육청이라든가 장학자료 만드는 분들은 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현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고, 단지 우리가 그동안 수험서에서만 다루지 않았던, 그런데 수험서에 없다고 해서 시험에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유아교육과 교수들, 그 다음에 교육부, 시도교육청, 그리고 현장에서 관심이 많은 내용들인데 우리는 좀 소홀히 해왔던 그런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조금 다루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출제되는 부분들이겠죠. 자, 그래서 요 반에서는 주로 서답식, 그 다음에 우리가 미처 생각했지 못했지만은 출제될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좀 다루는 것이고요. 자, 선생님들께서 서답식 문제, 열린 문제, 오늘 보는 것들은 굉장히 좀 고난이도, 어려운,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을 다루는 건데, 이 문제들을 써보시면 쉬운 문제들은 정말 잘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50제예요. 딱 50제이기 때문에 지금 딱 보실 수 있는 그런 분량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열린 문제를 집중 써보는 반이고요. 그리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출제 가능한 영역들을 한번 좀 다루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해설 자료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쭉 넘겨보시는 것 자체가 총정리의 의미가 또 됩니다. 어려운 문제 총정리, 열린 문제 총정리. 자, 이렇게 해서 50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개인 지도를 선택하시는 선생님들은 이지선 쌤과 함께 한번 개인 지도를 받으시면서 부족한 부분들을 집중 공략해서 완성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는 좋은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